아이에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많긴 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이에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코드 번호가 038880 되겠고요. 현재 시각은 2021년 9월 3일 오후 4시 22분 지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들의 어떤 수급이 그래도 좀 개선되고 있습니다. 자, 아이에이 같은 경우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저점대는 잡았고요. 지금 뭐 추세를 다시 좀 전환하기 위한 그런 단계에 앞서 있다. 아직까지 막 거래량이 뭐 이럴 때 이렇게 이제 상승이 나오는 뭐 그런 만큼은 지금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지금 그래도 점진적으로 거래량이 조금씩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너무 조금만 기다려 본다라고 하면 그래도 좀 추세 전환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일단 들고요. 지금 21선이 아직까지는 좀 역배열 추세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지만 일단 5일선이 이렇게 틀었고 지금 21선도 좀 어느 정도 좀 완만해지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추세 전환을 앞두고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이제 거래량 터진 요 구간, 여기서 이제 61선에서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제 61선 저항을 받았죠. 그래서 61선 저항을 받았습니다만 지금 241선 구간에서 지금 이 거래일째 조금 견조하게 유지를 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좀 추세 라인을 좀 그어보면 추세 저항 라인 뭐 요런 추세의 저항을 받는다라고 이제 대강 그었지만서도 요런 좀 저항을 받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어쨌든 간에 이번에 이제 만약에 61선을 좀 회복을 해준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이제 아이에이도 사실 좀 동전주까지 최근에 봤어요. 995원까지 찍고 이제 반등이 나왔는데 어쨌든 다시 이제 조금 그동안 조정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조금 거래량 동반해 갖고 이번에 61선 돌파 시도가 한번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있습니다. 자, 주봉을 한번 볼게요. 주봉도 이제 어느 정도 조정이 마무리되고 여기서 강한 양봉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61선도 장기 이평선도 241선 골든크로스 앞두고 있고, 일단은 지금 5일선도 어느 정도 좀 완만해지기 시작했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조금 반등을 노려보는 그런 위치다라고 모색하는 그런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충분히 N자 반등 노려볼 만한 그런 위치죠. 자, 어쨌든 간에 이제 수급적으로 봐도 좀 이제 최근에 이제 외국인들이 조금 뭐 그래도 단타를 좀 치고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제 기관 투자자들도 같이 들어와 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뭐 긍정적이긴 합니다. 지금 기타 법인 요런 쪽에서도 좀 들어와 주고 있고, 그래서 아이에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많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개미지옥 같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여기서 좀 외국인 매수세가 좀 더 붙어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외국인들의 어떤 평단을 좀 구해본다라고 하면 8월부터 해갖고 조금 그래도 모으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8월부터 해갖고 외국인들의 어떤 평단을 보면서 좀 본다면, 일단 얘네들이 외국인들의 그 평단이 이제 1128원 정도 되네요. 1128원. 요 정도 되겠다. 21선 부근부터 해갖고 외국인들이 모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주가는 그렇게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충분히 좀 반등을 노려볼 만한 그런 위치다. 그렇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이에이 어쨌든 지금 61선을 회복을 해줘야 돼요. 요게 핵심입니다. 요 61선을 종가상으로 안착을 해줘야지 본격적인 반등세를 노려볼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매매에 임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링크를 통해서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들어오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2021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무료 추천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겠는데요. 여기서 저희 그 6가지 공지사항을 꼭 읽어보시고 무료 추천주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전 한 7시 57분부터 해서 미국 증시에 대해서 이제 소장님께서 이제 브리핑을 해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증시 어떤 방향성에 대해서 파악을 하시고요. 9시 정도 되면요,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됩니다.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가 제시가 됩니다. 무료 추천 종목은 회원가입을 하시지 않으셔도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잘 공지사항을 잘 참고하셔갖고 한번 해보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요. 이렇게 이제 상승하면 상승하는 대로 이렇게 차트를 통해서 설명을 해주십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 AP투자연구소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습니다. 요것도 아주 좋은 어플이니까 혹시나 테마주 주식을 뭐 처음 접해갖고 이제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포트폴리오가 쏠리는 경향이 있는 분들, 그리고 테마주 리스트를 한눈에 보시고 싶으신 분들, 어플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혹시나 뭐 저희 AP투자연구소에 주식 관련해 갖고 문의가 있으시면 1833-6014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